아, 구독! 좋아요. 구독! 아, 구독!
파티 갈 때 먹는 과자.
아, 형님!
이 새끼야.
아, 형님! 아우, 아니, 어떻게 저한테 연락도 없이 감독님이랑 연락이 돼가지고 이렇게 오셨냐고요.
그러게 말이야. 갑자기 그냥 이렇게 됐네.
아니, 어떻게 되신 거예요, 형님?
몰라, 연락 와갖고 좀 잠깐만 좀 여기 좀 와달라 그래서 왔어.
아, 나 너무 놀랬네.
그러니까.
형님, 근데 동생 하면 데리고 왔는데요.
어, 누구요?
예. 중요한 거는 형님 누군지 얘기 안 해가지고 저도 지금 깜짝 놀랐잖아요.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형님이 광고주로 좀 계속 가시는 게. 네. 야, 금배가! 빨리 와봐. 광고주.
아, 광고주님이세요? 아, 광고주님 안녕하세요. 예, 예.
그래.
아, 근데 형, 뭐, 무슨 작품을 좀 하세요?
그냥 뭐 이것저것 해.
아니, 얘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됩니까?
걔는 써먹을 게 스님밖에 없겠는데.
아, 저 환자도 괜찮습니다. 환자. 병원의 환자.
네가 좀 눈이 풀린 게 약은 많이 먹게 생겼다.
아, 느낌 어때요?
아이고, 이 양아치. 양말 봐라, 양말. 아유, 나 참 진짜.
건달 형님 아니야?
광고주.
야, 이 새끼 어딜 봐서 내가 뭐 건달처럼 생겼어. 이렇게 깔끔한 건달 봤어? 이미지 봐봐. 이 새끼가 어른한테 그냥.
안녕하십니까, 형님. 아, 예.
야, 이 새끼야.
아, 예, 아, 예, 아니요.
아, 놀래라, 이 쌍놈의 새끼 그냥. 야, 이 새끼야.
아, 인사 똑바로 해. 아이, 건달이잖아. 아이, 형님, 안녕하십니까. 인사 제대로 드리겠습니다. 형님. 아, 동생, 금병입니다, 형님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
응, 앉아.
금병입니다, 형님.
아주, 이 새끼야. 아니, 이 새끼 깜짝 놀랐네, 이거. 징그러 죽겠네, 그냥.
아, 건달 형님이시네. 아, 진짜.
야, 이거 성인 채널이야?
어? 아, 인사를 예의 있게 하려고.
아니, 뭐 하는 거야, 여기다가.
아,
아, 여기다가 인사하면 어떡하냐.
동생 기마에 좀 살려줘. 또 건달 형님 앞에 해야지.
아, 형이 요즘에, 형이 아침에 힘들어 하시잖아요. 요즘엔 잘 안 되시죠?
뭐가? 잘 된다.
저 오는지 알고 계셨구나.
뭘 얼빠진 놈 하나 온다고 해서 넌지는 몰랐지. 근데 넌지는 대충은 알았지. 얼빠진 놈이 너밖에 더 있냐, 내 주변에.
야, 역시 우리 건달 형님 자세 나온다.
야, 여기, 저기, 현역이셔.
현역이셔?
그럼. 또, 아니.
늘어진 거 아니야?
<laughs> 영식이네.
저희가 오늘 또 협찬을 받아와가지고 협찬 제품을
예? 뭔 협찬?
독일의 실용적 장인정신. 가볍고 깔끔한 디자인. 견고함과 강한 내열성. 햄턴스 주방용품.
기가 막히네. 끝났어?
영식이 형 발음 좋다. 아까 전에 영어 발음. 학교 외국에서 나왔잖아. 피자스쿨.
아, 이게 박스 안에 또 박스가 있어요. 형님, 이거 좀 들고 계세요. 아, 죄송합니다. 자, 이게 여러분들 밀키트 제품이에요.
응?
밀키트.
그 밀키스면 그 주스 그 제품이?
밀키트라고, 형님.
그게 뭐요?
뭐지 뭐지 하고 물으신다면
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.
맞죠, 밀키트. 그래서 이제 고기를 이제 뜯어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
응.
영식. 자, 형님, 이거 고기 뭔지 알고 구우시는 거예요, 형님?
얌마, 전문가야, 전문가.
와.
형님, 고기를 굽는 건 전문가지만 이 부위가 무슨 부위냐면 이게 형님, shoulder rack.
그 shoulder rack이 어디야? 그 돼지 어디 부분이에요, 형?
그러니까 숄더가 뭐냐, 영어로.
어깨.
어깨가 렉 걸린 거지.
이 씨발놈아.
많이 배운데, 형님?
영식. 형님, 별명 하나 지어주시죠. 관상 잘 보시거든.
아, 진짜 형님?
호두 괜찮다, 호두. 얘가 호두처럼 생겼네.
호두 인사드립니다, 형님. 아니, 이 고기 드셔보셨어요, 형님?
누구?
형님이요.
맛있어, 이거?
아, 진짜 드셔보셨어요, 형님?
야, 색깔만 봐도 알고, 어? 고기 부위만 봐도 알아.
이게 고기 이름이 뭐라고요, 형님?
영어를 까먹었다.
Shoulder rack이요.
너 옛날에 알지? 영어 하다가 까맞으네. 영어 되게 싫어해.
형님, 별명 빈센조 아닙니까?
그럼.
영어 아닙니까?
빈센조가 어떻게 영어냐? 이탈리아지.
아, 그러니까 아무튼 외국 계열의 음악, 그 이름 자체를 싫어하신다면서요. 근데 왜 빈센조라고 하시냐고요?
닮았잖아.
송중기랑요?
아, 구독!
좋아요.
구독! 아, 구독 좀!